스턴버그는 지능을 하나의 능력이 아니라 세 가지 요소가 조화롭게 작용하는 체계로 보았습니다. 스턴버그는 인간의 지능을 분석적, 창의적, 실천적 지능으로 나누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진정한 지능이 발휘된다고 봤어요.
분석적 지능은 문제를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정보를 평가하며 정답을 찾는 능력이에요. 학교 시험이나 논술형 문제에서 주로 드러납니다.
창의적 지능은 익숙하지 않은 문제를 새로운 방식으로 해결하는 능력이에요. 발명가나 디자이너처럼 기존 틀을 깨는 사고가 여기에 속합니다.
실천적 지능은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사회적 맥락에서 적절히 행동하는 능력이에요. 즉, 생활형 지능이라고도 불립니다.
스턴버그는 이 세 지능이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하며 진정한 지능을 이룬다고 했어요.
스턴버그의 이론은 단순한 암기가 아닌 실제 상황에 지식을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교육적 시사점을 줍니다.
청킹은 분창실이에요. 분장할 때처럼 얼굴을 잘 분석하고 얼굴에 맞는 창의적인 화장을 생각하여 화장을 실천할 때 완전한 얼굴 지능이 완성됩니다.
단순히 시험을 잘 보는 능력보다 실제 문제를 잘 해결하는 학생이 분석력, 창의력, 실천력이 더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죠?
스턴버그의 삼원지능이론은 분석, 창의, 실천의 조화를 강조합니다. 청킹 분창실로 꼭 기억하세요.